올해로 10살의 생일을 맞은 소년 한스. 그도 여느 아이들처럼 특별한 생일 선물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전쟁에 징집된 후로 그의 집은 생일 선물은커녕 당장 내일 먹을 것을 걱정해야 할 만큼 가난했죠. 화가 난 한스는 해서는 안 될 말까지 해버리는데요. 패드립이라고 하죠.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엄마는 떠나려는 한스를 만류했지만 소용없었고 그에게 집안의 가보인 할아버지의 지팡이와 집의 전 재산인 금화 세입, 그리고 배고플 때를 대비한 치즈를 손에 꼭 쥐어줍니다. 그렇게 부자가 되기 위한 여행을 떠나는 한스. 첫 발을 내딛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스는 한 노파를 마주합니다. 할머니는 지팡이가 부러져 옴짝달싹 못하고 계셨죠.
그때 엄마가 준 지팡이가 생각난 한스는 한참을 고민하다 지팡이를 건넵니다. 뭔가 찝찝함이 몰려왔지만 다시금 발걸음을 옮기는 한스. 그런데 이번에는 마차가 부서져 울고 있는 한 상인을 만납니다. 상인의 딱한 사정에 우리의 마음 약한 한스는 그만 한 잎을 기부합니다. 아니, 강탈당합니다. 황당한 상황의 연속들. 이번에는 배고픈 염소지기를 만나는데요. 점심을 두고 왔다는 그의 말에 호구 한스는 마지막 남은 치즈를 건네고 맙니다. 이에 염소지기는 고맙다며 자신이 가지고 있던 와인을 권합니다. 와인에 취해 잠이 든 사이 어느새 밤이 되고 한스는 무덤가에서 깨어납니다. 그런데 주변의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으며 강물은 붉게 물들어 있고 염소들은 괴이한 모습으로 변해 있었죠. 그리고 염소지기는 목이 잘려 피범벅이 되어 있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염소들이 한스를 공격해오자 겁먹은 그는 집으로 돌아가려 하는데요. 그때 파란 얼굴의 요정이 나타나 종을 딸랑거리며 주변을 맴돌기 시작합니다. 요정을 따라간 곳은 암흑성이라 불리는 한 오래된 성채였고 요정은 한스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합니다. 수백 개의 나라에 영향을 끼칠 만큼 막대한 부를 가진 이 거대한 성의 주인 루카노르 백작. 하지만 산더미처럼 쌓인 재물을 가졌음에도 백작에게는 고민이 있었습니다. 바로 대를 이을 아들이 없다는 것이었죠. 눈앞에 놓인 막대한 부에 무심코 거짓말을 해버린 한스. 하지만 백작을 만나기 위해선 푸른 요정의 시험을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바로 요정의 이름을 맞추는 것이었죠. 그런데 성 안에는 낮에 마주쳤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도와준 한스에게 각종 아이템을 주며 보답했죠. 한스의 집 전재산의 3분의 1을 강탈해간 상인도 금화 5개 값어치의 요정 이름 글자가 적힌 편지를 주며 호의를 베풀었습니다. 그렇게 성 구석구석 위치한 끔찍한 함정들과 다짜고짜 피를 빨아먹는 성의 시종들을 피해가며 이름 글자를 하나하나 수집해 나가는 한스. 그리고 이름 글자를 모아갈수록 루카노르 백작에 관한 기록들도 알게 됩니다. 과거 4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친구들과도 친하게 지낼 만큼 사이가 돈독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들은 힘을 합쳐 전쟁에 나갔고 막대한 전리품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한 명의 왕이 모두를 배신하고 모든 재물을 가로채는데 그 왕이 바로 루카노르 백작이었죠. 하지만 백작은 수많은 결혼에도 불구하고 대를 이을 아들을 얻지 못했고 노쇠한 지금 그의 곁에는 루크레치아라는 외동딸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이름 글자를 모은 한스는 마침내 푸른 요정의 이름을 알아냅니다. 요정의 이름은 바로 페트로니오라는 요상한 이름이었죠. 그리고 부자가 되기 위해 백작에게로 향하는 한스. 페트로니오에게 배신당한 한스는 이상한 꿈을 꾼 뒤 해골과 벌레가 득실거리는 축축한 지하 감옥에서 깨어납니다. 그리고 지하를 수색해 나가던 한스는 누군가의 목소리를 듣게 되고 소리가 난 곳에서 피를 흘리는 한 병사를 발견합니다.
JF라는 이니셜을 가진 병사도 한스와 마찬가지로 백작의 시련을 겪고 있었습니다. 다만 그의 목적은 부와 명예가 아닌 백작의 딸인 루크레치아와 결혼하기 위함이었죠. 그리고 그는 이곳을 탈출하기 위해선 황금 표식을 찾아야만 한다고 조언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더욱 복잡해진 함정과 입을 벌린 채 달려든 아기 괴물을 피해가며 한스는 황금 표식을 찾는 데 성공하고 다시금 병사에게 돌아갑니다. 점점 혼미해져가는 의식 속에서 자신의 아들 이름도 한스라는 모호한 말을 하는 그는 빨간 씨앗을 건네며 이것이 상층부로 향하는 열쇠가 되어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한스는 황금 표식을 이용 작은 텃밭이 있는 공간으로 이동해 씨앗을 심습니다. 하지만 씨앗이 싹을 틔우게 하려면 물이 필요했죠. 그리하여 물을 찾던 한스는 한 익숙한 초가집을 발견하는데요. 자신의 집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만 같았죠. 그리고 집에 있던 우물도 똑같이 존재했습니다. 다만 우물에는 물 대신 피가 들어있을 뿐이었죠. 그렇게 한스는 씨앗에 피를 뿌리기 시작합니다. JFC의 말대로 거대하게 돋아난 씨앗. 하지만 그는 이미 싸늘한 주검이 된 후였죠. 그리고 그의 손 안에는 익숙한 모양의 열쇠가 쥐어져 있었습니다.
어째서인지 집 안에는 엄마가 몸져 누워 계셨고 한스가 그토록 바랬던 생일 케이크도 만들어 두신 상태였죠. 한스는 그런 엄마를 바라보며 자신의 실수를 후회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엄마가 정성스레 만든 케이크를 먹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케이크에는 독이 들어있었습니다. 엄마는 끔찍한 모습으로 변해 케이크를 마저 먹으라고 강요했죠. 그때 지하에 내려온 직후 자신에게 들러붙어 끊임없이 단 것을 요구하던 지렁이가 생각난 한스. 케이크를 먹이자 지렁이는 나비로 변태해 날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엄마는 성의 액자에서 본 백작의 딸인 루크레치아와 같은 모습으로 변해 한스를 공격해오기 시작했죠. 이에 한스는 재빨리 나비를 낚아챈 후 붉은 넝쿨을 타고 지하 감옥을 탈출합니다.
시련을 통과한 한스의 앞에 루카노르 백작이 모습을 드러내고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감옥의 병사는 전쟁에 나갔던 자신의 아버지 조셉 프레이였고 엄마는 사실 백작의 딸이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 한스. 할아버지는 한스에게 왕좌에 앉아 왕위를 계승하라 말하는데요. 모든 게 틀에 맞춰진 것만 같았던 한스는 노파에게 받은 가짜를 식별하는 반지를 착용합니다. 루카노르 백작이 붉게 빛나기 시작하고 그 뜻은 가짜라는 뜻이었죠. 그제서야 페트로니오는 진짜 진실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한스에게 남은 선택지는 왕좌에 앉아 페트로니오의 저주를 풀어주고 부와 명예를 손에 넣거나 아니면 집으로 돌아가 예전처럼 사는 것이었습니다.
마을은 원래대로 돌아왔고 그가 전날 겪은 일이 거짓이 아니라는 것은 그대로인 소지품을 통해 짐작할 수 있었죠. 그리고 염소지기는 평온하게 잠들어 있고 할머니의 돼지는 도망갔으며 암흑성에서마저 사기를 쳤던 상인은 교수형에 처해진 상태였습니다. 또한 암흑성의 입구는 막힌 상태였죠. 그런데 한스는 수상해 보이는 쥐구멍을 발견하는데요. 안으로 들어가자 나비 문양이 있는 거대한 문이 나타납니다. 문 안에는 헤아릴 수 없는 금은 보화와 함께 루카노르 백작의 무덤이 있었죠. 그렇게 가출한 지 하루 만에 집으로 돌아온 한스.